아티스트리의 남성 전문 스킨케어 라인 아티스트리 맨의 독자 성분 더마싱크 콤플렉스 함유로 과도하게 분비된 유분을 컨트롤해 남성 피부를 건강하게 가꿔줍니다. Balancing Hydrator, 과다 분비된 피지를 제거하고 촉촉함만 남기는 가볍고 산뜻한 사용감의 토너, shaving 후 피부 진정, 피부 pH 밸런스 조절. 사용법, 세안 또는 shaving 후 손바닥에 작은 동전 크기만큼 덜어내 발라줍니다. 화장솜에 적셔 얼굴 전체를 두드리면 구석구석까지 흡수시킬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Imbibing 에멀전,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 지속력을 높여 건강한 피부로 가꿔주는 에멀전. 엔엠에프 리포좀 함유로 피부막 보호에 도움. 번들거림 없는 산뜻한 사용감. 사용법, 손바닥에 작은 동전만큼 덜어 얼굴 중심, 덜어 얼굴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펴 바르며 흡수시켜줍니다. Gentle Face Wash, 피부에 필요한 수분을 남기고 수분만 남기고 과다 피지를 제거해주는 클렌징 폼. Natural 알갱이, 음, 만난과 호호바 알갱이 함유로 모공 속까지 클렌징. 부드럽고 풍성한 거품력. 사용법, 손바닥에 작은 동전만큼 덜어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거품을 냅니다. 원을 그리듯이 문질러준 후 미온수로 헹구어줍니다. 아티스트리 맨 언노운 노드 언노운 오드 퍼퓸. 글로벌 프레, 어, 프레스티지 조향사 그룹 아이에프에프에서 전세계 자연에서 찾은 원료를 연구해 매력적인 남성의 카리스마를 표현한 향수. Top note, 싱그러운 시크, 어, citrus 향. Middle note, 푸르른 식물과 은은한 floral 향. Base note, 풍부하고 남성적인 woody base 향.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로스앤젤레스 에디션. 감각적인 아트로 별들의 도시 엘에이의 마법을 담다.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엘에이 에디션. 이탈리아 출신의 세계적인 일러스트레이터이자 그래픽 디자이너 로베르토 제타의 섬세한 감성으로 탄생한 엘에이 에디션. 산타모니카와 말리부 해변을, 해변을 배경으로 사랑스러운 엘에이 girl들의 순간을 포착, 자유로운 아름다움을 완벽히 보여주는 엘에이 에디션의 아트 콜라보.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스튜디오와 함께 순수한 열정과 낭만의 도시이자 환상의 현, 환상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엘에이를 만나보세요. Perfume Pencil, Fizzy citrus의 상큼한 향.
Pacific Wave Polishing Body Bar와 layering 시향의 시너지 효과 기대. Coastal Vibe, 로스앤젤레스의 선명한 태양과 잘 익은 과일에서 영감을 받은 향, daily 사용에 추천. Pacific Proof Lip Oil Gloss, 끈적임 없는 광채의 lip oil gloss, 파우치 속 필수 컬러, lip care 효과. Pacific Coral, 은은한 coral빛이 입술 본연의 아름다움을 선명하게 배가. Pacific Wave, 무색의 lip oil의 glossy함과 시크한 마무리감 동시 제공. 동시 제공. Body Bar, 풍부한 거품의 부드러운 클렌징, 고급진 비누향, 짐승 용량 바디 비누. Pacific Sunset, 로스앤젤레스의 석양을 닮은 세련된 디자인, 올리브 오일, 시어버터, 코코넛 오일 함유로 영양 공급. Pacific Wave Polishing, 선명한 팝 컬러의 생동감 넘치는 디자인, 미세 분쇄된 코코넛 껍질 함유로 부드러운 각질 care 효과. <clears throat> Pacific Proof 아이샤도우 크림, 자연스러운 브라운 베이스 컬러, daily 컬러, waterproof, 세련된 펄. 엘에이 Sand, 산타모니카 해변의 반짝이는 모래빛 컬러. 엘에이 Sunset, 로스앤젤레스의 석양에 물든 그림 같은 노을빛 컬러. 코코넛 오일, 올리브 오일, 망고 seed butter 등 conditioning 성분 함유. Pacific Proof Brow Perfector, 부드러운 브러쉬로 한 올 한 올 고르게 살아나는 눈썹, handy 사이즈, natural brown 컬러. Beach Taupe, grape가 섞인 light brown 컬러, Beach Brown, 짙은 브라운 컬러. 한 손에 잡히는 슬림한 사이즈, 코코넛 오일과 크림 formula가 만나 선명한 볼륨감 선사. Lights Camera Face Stick, glittering 효과의 피부톤 up boosting balm, photogenic highlighter, 부드러운 텍스처. 화이트 핑크 펄과 연한 부드러운 음, 브라운의 매력적인 컬러. 히알루론산 conditioning 보습제, 코코넛 오일, 비타민 E 유도체 함유. 아스티, 아티스트리 스튜디오, 얼굴에, 조, 얼굴에 조명을 켠 듯 얼굴빛을 화사하게 표현해주는 오직 당신만을 위한 red Light Up Silk Matte Lip Color. 선명하고 세련된 컬러로 입술을 화사하게 밝혀주는 lip 컬러 제품입니다. 입술 표면은 보송하고 속은 촉촉한 수분감으로 유지시켜주며 입술 각질 걱정 없이 편안하고 벨벳과 같은 텍스처로 부드러운 발림감을 선사합니다. 제품을 오픈하는 순간 내장된 엘이디 조명, 조명이 제품을 비춰주며 사용 시 색다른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매끄러운 도자기같이 결점 없는 피부와 촉촉하고 생기 넘치는 피부 표현을 완성하는 two in one Perfect Primer. 결점 없이 매끄러운 도자기 피부와 촉촉하고 생기 넘치는 glow 피부 표현 등 원하는 피부 표현에 따라 삼백육십 도 다이나믹하게 연출할 수 있는 primer 제품입니다. 뉴트리라이트의 석류 추출물 함유로 외부 위해, 위해 환경으로부터 자극받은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며 편안한 사용감과 실크가, 실크처럼 부드럽고 촉촉한 face와 깔끔한 마무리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Two in one Perfect Matte Finish Primer. 눈에 띄는 모공과 모공은 가리고 메이크업 지속력은 높이는 matte primer. Two in one Perfect Glow Finish Primer. 원래 타고난 피부인 듯 미세한 펄감으로 화사한 빛을 채워주는 glow primer. 기분 좋은 세 가지 매, 매력적인 향에 실크같이 섬세하고 부드러운 hand care를 선사할 실크 핸드크림 트리오. 건조하고 섬세한 hand care를 위한 세 가지 매력적인 다양한 향의 핸드크림 트리오입니다. 바르는 순간 끈적임 없이 촉촉함을 남기고 사계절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handy 사이즈로 발랄한 상하이걸을 모티브로 탄생한 패키지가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로터스, 매력적인 floral 향, 포멜로, 상쾌하고 fresh, 어, fresh한 citrus 향, 바닐라, 은은하고 감미로운 머스크 향. 베이스 메이크업. 최적의 formula로 타고난 듯 아름다운 피부로 연출하는 아티스트리 베이스 메이크업.